네, 중요했던 첫 경기 패승승으로 역전승을 가져갔습니다. 오늘 젠지의 승리의 주역 솔로 POG Bdd 선수 만나볼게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첫 경기부터 풀세트 경기였습니다. 사실 뭐 의미가 있기도 하고 아쉬움이 있기도 할 것 같은데요. 오늘 경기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네, 저희가 그때 예전에 개막전 할 때도 첫 경기 패배하고 했었는데 오늘 또 져가지고 약간 그런 얘기 나누면서 해서 또 이겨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아, 일단 이겨서 기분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1세트 사실 룰루와 신짜오 조합이 나오기도 했었고 또 3세트에 DRX가 유미 이즈리얼 조합을 꺼내기도 했어요. 어느 정도 예상했던 pick들이었나요?
네, 일단 지금 시즌 초반부고 바뀐 게 너무 많아가지고 팀마다 예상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사실 엄청 막 예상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는 좀 meta가 많이 정립되지 않은 듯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세트에는 조금 더 호전적인 모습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1세트 끝나고 어떤 얘기를 나눴을까요?
네, 1세트 끝나고 일단 되게 게임 내내 약간 불리하게 돼가지고 pick적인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고 또 플레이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일단 룰루도 룰루인데 아칼리가 되게 거슬려서 약간 그런 쪽으로 신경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군요. 그런데 또 2세트에는 저희가 시작부터 놀랐습니다. 젠지가 선택권이 있는 팀들 중에 최초로 레드 진영을 가져갔거든요. 레드 진영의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지금 엄청 많은 챔피언이 나오다 보니까 어쨌든 라인에서 카운터 치는 거나 아니면 봇듀오를 한 번에 딱 이렇게 뽑는 그런 pick들이 되게 좋다 생각해서 그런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선택 덕분에 또 2세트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세트에는 Bdd 선수가 아칼리를 가져갔잖아요. 아칼리가 정말 대단했는데 역시 요즘 mid에서는 아칼리가 답인가요?
네, 경기에서도 나오듯이 되게 좋은 챔피언 같아요.
아까 막 제가 따로 물어봤을 때는 아, 아칼리 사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 사기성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 주시죠.
일단 라인전도 무난하고 한데 시간 지나면 너무 압박감이 심해서 그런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후반에 확실히 휩쓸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3세트에서는 유성 아지르를 꺼냈는데요. 현재 meta에서도 아지르가 충분히 꺼낼 수 있는 카드인가요?
일단 지금 되게 근접 챔피언들 중에 강한 챔피언들이 많아서 mage 챔피언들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ban phase에서 센 챔피언들을 잘라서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해서 뽑은 것 같아요.
그러면 어쩌면 되게 1차원적인 질문일 수도 있지만 그럼 센 챔피언들이 남아있을 때 아지르를 꺼낸다면?
<laughs> 아지르는 일단 안 할 것 같고 하면은 찍힐 것 같아요.
<laughs> 아, <laughs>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어서 사실 젠지가 지난 시즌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좀 비시즌 동안 절치부심했을 것 같습니다. 서머 때 다시 한번 정상을 노려보기 위해서 마음가짐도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 다 같이 열심히 하고 있고 준비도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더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Bdd 선수 전용 질문입니다. 오늘 10점 만점에 몇 점?
<laughs> 아, 이게 이번 시즌도 약간 이어질지 몰랐는데 혹시 10점이라고 하고 끝난다면은 10점이라고 하고 딱 끝 <laughs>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10점 만점에 10점 활약해 주셨고요. 다음부터는 100점 만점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 summer는 팬분들과 함께하고 있거든요. 팬분들께 시원하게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네, 이번에 되게 온라인으로 계속 경기하다가 오프라인으로 또 팬분들 뵈고 하니까 되게 동기부여도 되게 많이 생기고 되게 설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너무 즐겁게 경기했고 앞으로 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선수로서도 정말 반가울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상대는 초비 선수가 있는 한화생명이거든요. 어떤 각오로 임해야 할까요?
네, 아직 저희도 예상이 되게 되지 않아서 저희 일단 지금 준비하는 대로 준비해서 잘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잘 준비하시고 좋은 기세 이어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Bdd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젠지가 패승승, 역전승을 가져갔고요. 이번 summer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